시어머니의 유언장에 나를 죽이라고 적혀있다. 오부작. 제일 화 유언장에 사십구 일 내로 죽으라고 했다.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향년 칠십삼 세. 장례를 치르고 사십구 재를 앞둔 어느 날 변호사 사무실로 호출받았어요. 유언장 공개였죠. 시댁 식구들이 모두 모였어요. 남편, 시아버지, 시누이 가족들까지. 변호사가 봉투를 열었어요. 고인의 유언을 낭독하겠습니다. 나 김영희는 전 재산 삼십오억을 며느리 박지민에게 상속한다. 주변이 술렁였어요. 남편도 놀란 표정이었죠. 삼십오억이라니. 시댁이 그렇게 부자인 줄 몰랐어요. 하지만 변호사의 목소리가 무거워졌어요. 조건이 있다. 며느리 박지민은 내가 죽은 날로부터 사십구 일 이내에 사망해야 한다. 예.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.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전 재산은 국가에 귀속된다. 이게 무슨... 변호사가 다음 장을 넘겼어요. 며느리야, 미안해. 하지만 이해해줘. 넌 우리 가족이 되려면 이승을 떠나야 해. 온몸이 얼어붙었어요. 우리는 모두 죽은 가족이거든. 넌 유일하게 살아있는 사람이야. 무슨, 무슨 소리예요? 시아버지가 조용히 말했어요. 지민아, 놀랐지? 우리도 처음엔 믿기 힘들었어. 아버님, 이게 대체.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십오일. 우리 집에 화재가 났어. 가족 모두 죽었지. 그럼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? 시누이가 웃었어요. 차가운 미소였죠. 우린 오십 년째 이 세상에 남아있어. 집에 대한 미련 때문에. 남편이 제 손을 잡았어요. 손이 차가웠어요. 언제부터였을까? 지민아, 우린 너를 정말 사랑해. 그래서 가족으로 만들고 싶어. 뒤로 물러섰어요. 이게 말이 돼요? 변호사가 마지막 문장을 읽었어요. 며느리야, 사십구 일 안에 우리에게 와줘. 그럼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어. 재산은 내 부모님께 전달될 거야. 밖으로 뛰쳐나왔어요. 변호사 사무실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. 뒤에 시댁 식구들이 서 있었어요. 근데 유리창에는 저만 비쳐 있었어요.